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제 나이트 바알까지 클리어했죠? 이제 leveling을 좀 해야 되거든요. 나이트 바알이나 아니면 나이트 공포 영역, 여기서 60에서 70레벨 요 정도까지 leveling 해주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나이트 성체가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저는 나이트 바알을 파밍할게요. 그리고 힘을 156까지 찍어야 돼요. 이제 헬 가면은 모너크를 주워서 낄 거거든요. 그래서 leveling 하면은 힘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배틀넷이 서버, 뭐야, 솔룬 나왔네? 야, 뭐야, 여기서 나온다고? 이게 진짜 나이트 백작에서는 겁나 안 나오더니 필드에서 잘 나오네요. 지금 배틀넷 접속이 잘 안되는 거는 서버 문제입니다. 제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가 없네요. 블리자드 이 나쁜 녀석들, 업데이트를 안 해줄 거면 서버라도 남겨놨어야지. 뭐 하길래 서버가 터지는 거지? 뭐 할 것도 없는데 서버가 자꾸 터지네요. 세트 목걸이? 잠깐만, 여기 탈라샤 목걸이 나오거든요? 탈라샤 목걸이 떴냐? 뜨겠냐? 탕크 까비오. 첫 번째 try 실패. 지금 아시아 방 만들어갖고 노멀 액트 1부터 액트 5까지 다 돌고 있다고요? 옛날에도 그랬었는데, 옛날에도 렐다가 심했을 때는 방을 한번 만들고 나서 액트 1부터 5까지 다 돌았거든요? 안 그러면 다음 방 만들기 힘들어서 옛날 생각이 나네요. 이번 시즌에 남은 기간 동안 한 캐릭을 99까지 찍을지 부캐릭을 키울지 고민 중입니다. 근데 99캐릭 캐릭터가 하나도 없으면은 이번 시즌에 하나 찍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레더 글러브 나왔네? 이거 브록의 손이잖아. 레벨 5때 끼는 건데 듀얼읍이 있거든요? 노멀 밀리 캐릭터 키울 때 나오면 엄청 좋은데 뭐 지금은 필요 없죠. 거기다 에테로 나왔네요. 이 캐릭터는 엘리드루가 아니라 늑두루로 키웠어야 됐나? 늑두루에 인재가 있었네. 데스마스크? 어? 아, 이솥이네. 너무 아깝다. 이거는 3솥까지 뚫리는데 3솥 나오면 치료 뚜껑 만들어주려고 했거든요? 아쉽네요. 근데 어차피 이오른도 없어요. 이오른도 나중에 파밍해야 되는데 뭐 그때쯤에 하나 더 나오겠죠? 메이지 플레이트네? 방어력 261짜리 뭐야, 으뜸이야. 여러분들 요거는 시세 있어요. 이거 메이지 플레이트는 라주크 3솥 수수께끼 재료인데 방상이 안 붙으면 방어력이 261까지 나오거든요. 이게 고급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수리비가 비싸가지고 노노 으뜸 있죠. 이렇게 방상 안 붙은 거, 요런 것도 많이 사용합니다. 저게 제가 알기로는 100수른 정도 할텐데, 야, 아이템을 갑자기 주워버렸네요. 빙바바를 99레벨까지 키우고 싶은데 트라빈칼에선 안되겠죠. 안되죠. 경험치 페널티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공역을 돌아야 됩니다. 와, 뭐야, 거대 부적 나왔다고? 말도 안돼. 기드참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원래 기드참 내가 알기로 헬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바알도 주네요. 나이트 바알. 매찬이 40까지 나옵니다. 나와? 매찬 여그뜸! 야, 이럴 거면 주지마. 매찬이 20에서 40까지 나오는데 여그뜸을 주다니 이 녀석이. 그래도 나온 거면은 좋은 거긴 해요. 이거는 매찬 18에 화염장 20인데 달려가 없네요. 아깝네. 그래도 나이트 바알이 기드참 줘가지고 매찬이 상승했습니다. 원래 49였거든요? 69로 증가했네요. 저 근데 진짜 디아블로 하면서 나이트에서 기드참 주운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나이트에서 나온지 몰랐네. 유니크 주얼도 나이트에서 나오나요?
그랜드 크라운 나왔네? 삼손? 와, 삼손 나왔다. 말도 안 돼. 요거는 일단 가지고 있어야죠. 나중에 이오룬 나오면은 여기다 치료 뚜껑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웨트벨트 유니크가 나왔는데 에테로 나왔다고요? 근데 그것도 쓸 수 있긴 한데 그 인첸 소서가 쓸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진짜 유니크 배틀부츠랑 스웨트벨트는 겁나 안 나오는데 에테로 먹을 때마다 화가 나. 거기다가 만약에 배틀부츠 매찬 높았는데 에테로 나오면은 진짜 키보드 부시고 싶어. ladder 초기에 에테 샤코 먹었다고요? 에테 샤코는 근데 내구도도 낮아갖고 금방 부셔지는데? 아마 샤코 내구도가 10인가? 그거밖에 안 되는데 그거는 사용하면은 며칠 뒤면 박살납니다. 드루이드 다 키우고 나면 다음 캐릭터 뭐 키울 건가요? 일단 팔라딘 예정이고 그 다음에 화라마 둘 중에 하나를 할 것 같습니다. 와, 뭐야, 이오룬 나왔네? 아니 치료 뚜껑 만들라고 여기서 이오룬까지 주는 거야? 바로 만들어야겠다. 용병 치료 뚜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이거 ladder 전용이라서 스대는 안됩니다. 사엘룬, 이오룬, 탈룬이거든요. 사엘, 이오, 탈. 이러면은 1레벨 정화오라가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앰플이나 노화 같은 저주를 풀어주고 굉장히 좋습니다. 방상은 100까지 나오고 독장은 60까지 나오는데 옵션은 좀 낮게 나왔네요. 자, 요거를 이제 껴주도록 할게요. 모너크 방패는 어디서 구해야 될까요? 모너크 방패는 나이트에선 안 나오고 헬에서 나옵니다. 나중에 헬 간 다음에 액트2에 바위무덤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냉기 면역하고 화염 면역, 물리 면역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파밍할 예정입니다. 엘리드루는 저항 감소 완드를 쓸 필요가 없을까요? 굳이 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허리케인이 냉기 데미지고 이 회오리 바람 있죠? 요게 주력기인데 여기 물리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뭐 저항 감소 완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와, 헤비 글러브도 나왔어? 요거는 이제 피주먹인데 공격 속도하고 생명력이 있거든요? 이게 블러드 피스트라고 그 ladder 초반에 밀리 캐릭터 같습니다. 렙제가 9라서 이것도 이제 늑두루 같은 거 키우면 좋은데 와, 이런 거밖에 안 나오네. 잠깐 아깝네. 미니얼 스컬? 뭐야? 와, 맹독 확산 3짜리네? 이거 네크 방패 득템 기준 잠깐 알려드리면 매직은 3 독갑뼈에 3 맹독 확산 이렇게 6포노가 나오거든요. 6 맹독 확산. 그리고 레어는 2 스킬에 3 맹독 확산 이렇게 5포노까지 나옵니다. 여기에 쌍패 2속까지 나오면 좋은데 요거는 강령 스킬이 빠졌네요. 망송님 스몰참 옵션은 어뢰가 20까지만 나오지 않나요? 그거 맥댐이 안 붙으면은 어뢰가 36까지도 나오긴 합니다. 맥어레피 으뜸 스몰참도 잠깐 설명해드리면 3맥 20어뢰 20피 요게 이제 가장 비싼 스몰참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생명력이 안 붙으면은 맥댐이 더 붙어요. 그리고 맥이 안 붙으면 어뢰가 더 붙어가지고 36어뢰 20피 요것도 으뜸 나오면 써요. 그리고 4맥 20어뢰 요것도 으뜸 나오면 씁니다. 요런 공식이 있긴 해요. 근데 약간 초보자분들은 뭐 여기까지는 몰라도 됩니다. 그냥 외우시면 돼요. 저런 것도 있다고.
그림실드? 이손 나오네 자꾸. 어 뭐야, totemic 마스크 나왔어. 미쳤다. 여러분들 드루이드 전용 뚜껑 나왔어요. 전용 뚜껑. 야 뭐야 진짜 이 캐릭터 뭔가 있나? 이거는 보통 늑드루가 많이 쓰는데 그냥 써도 좋거든요? 이 스킬에 올레지 힘, 마력, 그 다음에 마상까지 바꿔주자. 야 전승 이제 필요 없어. 아니 이게 나오네? 이 캐릭터 진짜 늑드루 했어야 됐나? 나 진짜 드루이드 하면서 전용 뚜껑 먹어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 맨땅 하면서. 바바리안 할 때도 슬가 안 나가고 그냥 아무거나 끼고 깼었는데 역시 나의 매찬을 올리는 판단은 틀리지 않았다. 이거 장갑도 매찬 때문에 잠깐 쓰고 있는 거고, 거기다 바알이 기드참 줬는데 매찬 69로 뚜껑을 먹어버렸습니다. 올레지 3까지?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이거는 올레지 5까지 나오는데 올레지 2가 빠졌네요. 야 그래도 지금도 좋다야. 와 반지까지? 마지막 바알 들고 해가려고 했는데 레어 반지까지 좋네요. 좋은거. 10회캐 매찬 10 여기까진 괜찮은데 나머지 옵션이 맥댐하고 어레네? 진짜 늑두를 해야 되냐 이거? 왜 늑두루 아이템만 나오는 거지? 여러분들 이제 헬 진행을 해볼 건데 아이템 세팅 및 스킬 트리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레벨은 69고 힘은 156 모너크 쓸 만큼 미리 찍었습니다. 그리고 마력은 30 정도 찍었고 나머지 활력 주시면 돼요. 회오리 바람 데미지 2200, 그리고 허리케인 1300, 그 다음에 회오리 갑옷은 여기 이제 피해 흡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지금 1081 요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시전 속도는 몇이야? 68 이상을 맞춰야 되는데 69고 매찬도 69네. 69, 69야? 뭐야? 뭔가 숫자가 야리꾸리한데? 그 다음에 무기는 영혼, 뚜껑은 잘날 뚜껑, 갑옷은 자맹, 목걸이 1 스킬 생명력, 방패는 가군. 요걸 이제 모너크 영혼으로 바꿔야 되죠? 그 다음에 매찬 장갑에 레지벨트, 달려 레지 신발, 레지링에 그 다음에 페케 레지링, 스왑은 순간이동몽 쓰고 있고 나머지 참들은 그냥 저항참 생명력, 기드참도 하나 있죠? 요런 거 쓰고 있고, 용병 무기는 통찰, 뚜껑 치료 뚜껑, 갑옷은 지금 자맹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폭발화살, 스킬 트리는 변신은 찍지 않고 소환은 회색검 소환 하나만, 요거랑 참나무 연자 두 개만 쓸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허리케인 마스터, 회오리바람 마스터, 돌개바람 마스터하고 지금 회오리 갑옷을 찍고 있습니다. 요거 마스터하면 돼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번개 저항이 좀 낮긴 한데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가끔씩 헬에서 사냥하다 보면 냉기랑 물리면역이 같이 나오잖아요? 요런 거는 못 잡습니다. 요런 거는 그냥 패스해주세요. 어? 장갑 나왔는데? 제발 레지 높은 거! 와, 번개 저항에 화염 저항. 자, 이제 매찬 24짜리는 버리고 요거를 사용하도록 합시다. 레지가 38 잘 나왔네요. 여러분들 헬 100자까지 찾았습니다. 여기 유령 몹들이 물리면역이거든요? 얘를 그래서 그 허리케인으로 잡을 수 있긴 한데 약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헬 100작 도실 분들은 유령 몹들은 좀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야, 야! 예? 아니 진짜 궁수가 저렇게 세다고요? 저게 말이 되나 데미지가? 내가 분명히 회색검 소환으로 몸빵하고 근접해가지고 잡으려고 했는데 녹아버렸네 그냥. 역시 백작을 돌 때는 궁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와, 씨, 잠깐만, 시체 먹을 수 있겠지? 자, 회색검 소환으로 몸빵하고 시체를 먹고 토끼자. 와, 앰플까지 있어가지고 엄청 무섭네. 오늘의 첫 번째 백작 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엘리드루는 백작 도는 거보다 역시 바위무덤을 가야 돼요. 여기는 궁수가 너무 세가지고 랄룬 하나밖에 안 준다고? 그냥 백작 돌지 말고 바위무덤 갑시다. 여러분들 순식간에 안다까지 왔습니다. 회색검 소환 몸빵 시키고, 몸빵이 안 되네. 그냥 패야겠다. 내가 너를 잡으러 왔단다. 이 친구를 잡고 나서 액트2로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저걸 해야 돼요. 바위무덤 파밍을 할 건데 안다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데요? 자, 다시 천천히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작은 무적. 와, 매찬 5까지 좋아. 매찬 아이템은 언제나 환영이야. 라다먼트까지 찾았네요. 확실히 근데 엘리드루가 보스몹은 좀 녹이는 게 힘들죠? 라다먼트도 데미지 좀 봐볼까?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습니다. 일반 몹들 잡는데 약간 특화된 것 같아. 일단 라다먼트까지 잡아주고, 여기가 스킬 책을 주죠? 먹어주고, 회오리 갑옷 찍어주고, 거대 부적? 스킬 참? 오케이, 삥이고요. 까비. 이제 액트2 바위무덤을 돌 건데 여기 바위투성이 황무지 있죠? 마을 밖에 나가면은 여기 어딘가에 바위무덤 있거든요? 거기 1층, 2층 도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찾았네요. 바위무덤. 여기는 냉기화염 물리면역이 없어갖고 엘리드루가 사냥하기 딱 좋습니다. 여기 TC87이라 모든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근데 몹들이 초반에 좀 셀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회색검 소환 몸빵 잘하면서 이 회오리 갑옷 있죠? 요거를 좀 잘 써야 됩니다. 드루이드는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 같다고요? 그럼요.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습니다. 곰탱이로 몸빵도 할 수 있고 회오리 갑옷으로 보호막도 생기고 그 다음에 냉기랑 물리 데미지까지 훌륭하죠. 그랜드 크라운 고급이야? 와, 이거 15방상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잠깐 설명해드리면 3손 나오면 팔라딘 드림 재료거든요. 15방상 그랜드 크라운하고 윙드 엘름 그리고 본 비지지 있죠. 요건 또 15방상 나오면 써요. 요렇게 세 개는 비쌉니다. 드림 재료. 그림 엘름은 안돼요. 그림 엘름은 라주크 이솥이에요. 작은 부적? 번개저항! 와, 화염저항? 나쁘지 않긴 해. 거기다 맨캐쳐까지? 1솥이네요. 아쉽네. 5손 나오면 순종 만드는데. 이거 근데 가끔씩 4손 나오면 통찰 만드시는 분들 있는데 창은 안됩니다. 미늘창만 가능해요. 여기다가는 통찰 못 만들어요. 아이템 거래 사이트는 어디가 좋을까요? 아이템 거래는 트레더리를 많이 쓰죠. 룬 거래하실 거면 트레더리고, 뭐 현금 거래하실 거면 매니아, 아니면 카오스 큐브 요런 데도 좋습니다.
요즘에는 피트보다는 바위 무덤이 좋냐고요? 근데 피트는 냉기 면역이 있어가지고 뭐 피트를 돌아도 되긴 하지만 바위 무덤이 좀 더 편하죠. 그리고 피트도 궁수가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백작에서 궁수한테 개처맞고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냥 여기 둘게요. 근데 확실히 지금 제가 저항이 좀 낮잖아요? 그래가지고 바위 무덤도 좀 많이 아프긴 하네요. 혹시라도 좀 힘드신 분들은 나이트 공역에서 leveling하고 파밍 좀 더 한 다음에 레지 맞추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방패 중에 워드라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워드도 라주크 4솥 영혼이 되는데 힘재가 좀 높긴 해요. 185였나? 그거 나와도 거기에 만들 겁니다. 망송님 회오리 잘 맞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회오리 바람이 자기 멋대로 나가가지고 그렇게까지 잘 맞진 않습니다. 5급 더스크 슈라우드? 이거 15방상 나오면은 라주크 사소 명굴인네 재료인데 떴냐? 와, 방상 1 빠졌어. 뭐냐고 진짜. 이거는 룩이 이뻐가지고 소서리스가 명굴체라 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근데 방상 1이 빠져버렸네요. 아깝네. 레벨업 해주고요. 곧 있으면 회오리 갑옷도 다 찍겠다, 그쵸? 냉기, 번개, 화염정. 와, 뭐야? 이거 잘 나왔는데? 레지 3줄 잘 나와가지고 가맹 벗고 용병은 요거 잠깐 써야겠는데요? 질문이 있는데요. 탈세 체라소서 할 때 영혼 대신에 불사조 방패 껴도 될까요? 그러면은 패캐가 좀 느려지긴 하는데 뭐 안정성을 따질 거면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보통은 탈세 쓸 때는 영혼 모노클을 많이 사용하죠. 뭐야, 이올은 또 나왔어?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쓸데없는데. 이거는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올은 3개 넣으면 룸룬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블레이드보. 아, 엘리트 활인데 너무 아깝다. 4손 나와주지. 와, 헬룬 나왔다. 헬룬은 좋죠. 나중에 순종 만들 때 써야 되는데 이러면 진짜 팔룬만 나오면 돼요. 팔룬. 내가 나이트에서 코룬도 먹었고 지금 헬룬 나왔고 주 레드 8이거든요. 팔룬 하나만 나와줘라. 배틀사이드? 근데 이거 exceptional이잖아. 엘리트 포람이 나와야 되는데 아, 4손 나왔어. 젠장. 여기다가 만들기에는 좀 그렇죠. 나는 엘리트 포람을 노린다. 스래셔 나왔다. 아, 제발 엘리트 포람 일단 나오긴 했거든요? 저게 이제 4솥이 뚫려 나와야 되는데 일단 에테로 나오면 좋아요. 에테로 나왔냐? 떴냐? 뜨겠냐? 오케이. 4솥! 아, 2솥이야. 젠장할. 내가 진짜 열심히 파밍해가지고 겨우 먹은 엘리트 포람인데 첫번째 2솥이네. 어째서 exceptional은 4솥이고 엘리트는 2솥인 것이냐. 어? 뭐야, 유니크 야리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강타가 있어가지고 용병 줘도 되거든요? 골토막 야리? 여기다가 샤엘룬 3개 받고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러면은 용병 갑옷을 협박을 만들어요. 우음룬 나이트 포지에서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협박에다가 골토막 야리, 치료 뚜껑 요렇게 주면 되겠는데요? 일단 이거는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모너크만 진짜 먹으면 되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레벨은 77레벨까지 찍었고, 그 다음에 잘날 뚜껑 먹었죠. 드루이드 맨땅 종결 뚜껑 먹고, 그 다음에 야리까지 먹어가지고 곧 있으면 헬 졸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너크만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